오늘은 음, 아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어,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나서 아, 이제 인생이 끝났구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실망하고 아, 이제 도망가다시피 그 장애인 시설 고아원에 들어가서 일 년을 생활하면서 어, 그들과 함께 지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들어가는 첫날 아, 그들이 그 장애인들이 아홉, 매, 매일 밤 아홉 시에 기도하는 모임이 있어서 제가 또 궁금해서 함석, 한번 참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인생이 뭐 그 조금 사업 망했다 해서 인생이 끝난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아들이, 그 아이들의 그 기도를 기도하고 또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을 그렇게 듣고 있다 보니까 참 제가 그들에게는 가장 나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 중에는 평생 일어나지 못해서 휠체어를 타는 애들이 있고 평생 말을 못하는 애들도 있고 또 자기 손으로 밥을 떠먹지 못하는 그런 애들도 있어서 밥조차도 남이 먹여줘야 되는 그런 애들도 있고 또 어떤 아이는 대문 밖에 엄마가 버리고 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설에서 맡아 키우는 그런 애들도 있고 그들은 조그만 돈이 단돈 만 원도 없는 그런 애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정신을 번쩍 차리고 그렇지가 않구나. 아, 사람은 저렇게 어려운 사람 애들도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그렇게 힘있게 살아가는데 내가 이렇게 힘이 실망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서 거기서 큰 힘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한 해 동안 많은 어려움들도 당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올 한 해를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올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았고 경제적으로도 또 육신의 질병으로도 사업으로도 직장으로도 어려운 그러한 가정들이 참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면 참 아쉽고 안타깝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 그러나 어, 우리의 삶이 그것으로 끝난다면 참 어, 절망스러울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큰 축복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올 한 해 어떻게 우리가 마무리를 해야 할까, 그리고 어떻게 새해를 준비하는 준비를 해야 될까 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도착해서 노예로 살아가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그 열두 번, 열두 명의 아들 중에 열한 번째 아들로 그 어머니와 부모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그런 아이인데, 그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서 그 열 명의 형들이 그를 데리고 들판에 데리고 나가서 구덩이를 파고 거기다가 빠져버려서 나올 수 없을 때에 넷째 형이었던 유다가 아, 저 구덩이에 빠져서 죽이느니 차라리 이스마엘 사람에게 노예로 팔자. 그래서 노예로 팔려갔죠. 그 이후의 삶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렇게 이 요셉은 일반인에서 부모의 사랑을 받, 그렇게 받던 그러한 살아, 삶에서 이제 노예의 삶으로 급격하게 떨어진 것이죠. 참 이런 모함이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어떻게 보면 인생이 말이죠, 꼬여도 너무 꼬이고 인생이 끝장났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요셉의 삶이 끝장났다고 말하지 아니하고 그의 삶이 형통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구 장에는 요셉이 형통했다는 말이 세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삼 절 말씀에서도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주인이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서도 간수장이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면서 여호와께서 그가 범사에 그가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일반인에서 노예의 삶으로 떨어졌지만 그의 삶이 끝장난 것이 아니라 그는 이제 형통한 삶을 살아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형통한 삶을 마지막까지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형편에서도 형통하고 또 다른 사람이 볼 때에도 그렇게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느냐. 첫 번째로는 그는 매사에 끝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들의 모함을 받아 땅구덩이에 던져졌는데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리고 노예로 팔려갔는데 얼마나 억울해요. 인생 끝장난 것 같은데 보통 사람 같으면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무슨 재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일이 있냐, 무슨 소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겠죠. 여기서 끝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요셉은 그냥 노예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그는 노예로 팔려온 것을 그렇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는 가는 곳곳마다 그 자기의 삶을 이제 헤쳐나가는데 참 거기서 위대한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쁘게 생각하면 노예로 팔려간 것이 참으로 이제 고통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말이죠. 요셉이 팔려간 곳은 그런 시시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왕의 친위대장의 집의 노예로 팔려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왕의 친위대장이면 오늘날로 말하면 그 청와대 그 경호실장 집에 그렇게 운전기사 뭐 이렇게 들어간 거죠. 여러분 오늘날도 그런데 취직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요셉은 거기에서부터 그가 국무총리가 되는 접촉점이 되고 그가 국무총리가 되는 시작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노예가 되지 않았다면, 그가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지 아니었다면 그는 총리가 될 수가 없겠죠. 그는 매사에 그래서 그가 구덩이에 팔, 던져졌을 때는 물론 노예에 팔렸을 때에도 또 보디발의 집에서 그의 아내에게 모함을 받아서 자기를 간통하려고 했다고 하는 그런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갔을 때에도 그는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힘들 때에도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단막극으로 똑 잘라가지고 야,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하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아주 삶을 조각을 내서 그 조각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불행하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느냐. 그렇지만 우리가 좀 더 길게 인생을 설계한다면 우리의 삶은 그렇게 비참하지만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어디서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끝이 아니라고 여겼는데 그는 심지어 죽는 순간에도 그는 끝이 아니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자기가 이제 애굽에서 죽었는데 유언하기를 이 뼈를 가나안 땅, 내 뼈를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그렇게 이제 후손들에게 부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세겜 땅에 이제 요셉의 뼈를 묻어주죠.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이 자꾸 어려울 때 끝을 내죠. 인간관계가 막 갈등이 있을 때 뚝 끊어버리죠. 또 사업을 할 때 막 비참하게 될 때 딱 잘라버리죠. 그러니까 사람이 모든 일에 있어서 그 조각을 자꾸 내기 시작을 하면 그 인생이 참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볼 때도 말이죠. 그, 그 어려울 때 뚝 잘라서 보면 재미가 없죠. 끝까지 다 봐야, 아, 주인공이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하다가도 결국 이렇게 큰 행복을 느끼, 누리게 되는구나. 그게 영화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조각조각을 보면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나 긴 여정을 보면, 심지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영원한 세계까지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결코 끝장이 나는 것이 아니다. 이 땅에서 끝장이 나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삶은 이제 이 땅에 있지 않고 영원한 삶까지 가기 때문에 우리의 종착역은 해피엔딩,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자리에 반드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끝을 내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연약하다 할지라도, 심지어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끝장내는 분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옆에서 십자가를 지셨던 여러분 한 강도를 보세요. 그가 평생에 한 것이 강도짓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 옆에서 내가 이제 죽고 나서 주님 앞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럴 때에 그 평생 강도짓한 그 강도조차도 내가 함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은 지금 당장 내 사업, 내 자녀, 내 건강, 내 직장 어려울 때 끝장난 거로 우리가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때에 자기 자신을 향해서 말해야 합니다. 끝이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끝낼 리가 없어. 반드시 하나님은 나를 축복해 주실 거야. 그렇게 담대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요셉과 같이 형통한 삶이 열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삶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요셉이 아버지 밑에서 어머니 밑에서 고이고이 아주 말이죠. 화초와 같이 그렇게 살다가 헤어졌는데 요셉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뭐 잘하는 것이 있겠어요? 그저 부모 밑에서 사랑만 받고 그렇게 연약하게 컸는데 갑작스레 노예가 됐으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그 감당을 하지 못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노예의 길이 됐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새로운 길을 준비하시고 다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말이죠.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만 그리워하고 한탄하고 그렇다면 그 집에서 그 적용, 적응을 할 수가 없죠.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히 형들한테 미움받았는데 이런 거 생각해봤자 자기에게 유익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가 무슨 대단한 게 없어요. 그냥 고이고이 자라서 그래도 하나 가지고 있는 것은 정직한 마음, 성실하게 일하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거 하나를 가지고 그 보디발의 집에서 그 노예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볼 때에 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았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렇게 형통한 삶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뭐 정직하고 열심히 살고 뭐 그런다고 해서 뭐 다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참 열심히 사는 사람도 많고 좋은 사람도 많은데, 아이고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도 그렇게 다 잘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직하고 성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단 말이죠. 인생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다 성공하고 다 행복하게 살고, 살고 싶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사, 목사 일을 하는 것도 말이죠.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사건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내가 열심히 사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단 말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엄마 품에서 그렇게 고이고이 컸던 그 애가 말이죠. 그 환난을 이겨내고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다 하면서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여러분, 국무총리가 된 것도 기적, 기적이지만 그 국무총리 일을 해냈다는 게 더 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얼마나 큰 기적입니까? 그 애굽의 큰 나라에 세계 최고의 대국의 국무총리를 맡겼는데 이 고이고이 자란 이 애가 이 국무총리 일을 해냈다는 거, 이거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감옥을 가도 그 왕의 신하를 만나게 되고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렇게 이제 그런 일들이 있고, 또 그가 왕, 이 왕의 그 이제 국무총리로 있으면서도 그런 많은 일들을 하면서도 왕이 모든 것을 다 맡기는 그러한 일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선택하는 것도 길을 열리는 것도 환경도 구별하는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오고 아무리 좋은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 선택하지를 못하는 것이 우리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결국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인에게도 인정을 받아서 주인이 볼 때, 야, 저 요셉이 말이죠. 다른 노예들과 다르단 말이죠. 뭐 왕의 친위 대장이니까 뭐 노예가 한둘이겠어요. 그 많은 노예들 중에서 요셉이 하는 것을 보니까 달랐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좋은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또 그가 하는 일에 열매도 맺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요셉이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남은 기간도 형통한 삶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형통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람에게도 귀하게 여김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의 친위대장 그 수하에 많은 재산이 있고 많은 소유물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친위대장이 요셉을 자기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할 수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세웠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에게 맡긴 것이 아니에요. 그가 오래 데리고 있던 노예에게 맡긴 것이 아닙니다. 얼마 되지 않은 그 요셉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 주인을 대할 때마다 은혜로 대했단 말이죠. 하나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대하다 보니까 보디발이 그 요셉을 바라볼 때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에게 맡겨졌을 때에 그렇게 달랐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주인에게 은혜를 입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눈에도 이 요셉이 볼 때 너무너무 귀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인정을 받아야 되지만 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에게도 우리가 인정받고 귀하게 여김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요셉이 손만 대면 다 복을 내리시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요셉을 위해서 그 가정에 복을 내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그는 가는 곳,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다 인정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감옥 안에서 갔더니 감옥을 맡던 그 간수장이 감옥의 모든 책임을 요셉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났는데 거기서도 말이죠, 이 노예가 그 술 맡은 관원장을 얼마나 잘 섬겼으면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의 꿈 얘기를 하고 그거를 해석해달라고 요셉에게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총리가 되는 그러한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일 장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왕이 자기의 인장반지를 다 빼어주고 나에게 있는 것은 이 왕의 직함뿐이고 이 나라의 모든 것은 내 마음대로 다스리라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 노예가 말이죠, 노예가 돼가지고 어떻게 그 나라를 다 다스릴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열리겠어요. 그래 가는 곳곳마다 사람이, 사람이 요셉을 바라볼 때 너무너무 귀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은혜가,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은혜가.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는 모든 노예 생활 속에서도 인상이 한 번도 찌그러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뭐 노예 생활하는데 뭐 얼굴이 뭐 그렇게 아름답게 보일 경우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의 모습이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은혜로 모든 사람을 대할 때에 은혜로 대해야 된다. 즉 관계의 인간이 돼야지 손해가 나냐 이익이 나냐 뭐 계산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의 인생을 세워가면 그게 계속해서 그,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사람은 관계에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하나님과 나와도 결국은 관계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에 우리의 삶이 형통하게 됩니다. 똑같이 회사를 다녀도 사장님을 아, 나를 써줘서 참 감사하다 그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나는 월급, 월급만 타는 그런 사람이다, 어, 그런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더 크게 보면, 더 넓게 보면 이런 관계가 성공하게 될 때에 물질도 따라오는 것이고 좋은 사람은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중에 보면 자기를 팔았던 형들, 얼마나 억울합니까? 왼수 같은 그 형들도 나중에 보면 다 용서하고 그, 그 형들에게 곡식을 나눠주고 또 애굽에 있는 땅을 그렇게 분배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당신들이 이곳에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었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원수 같은 이 형들한테도 나를 팔았다고 걱정하지 말라, 한탄하지 말라, 내가 곡식도 주고 살 자리를 다 마련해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능력과 또 형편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배와 같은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만 된 것이 아니라 그의 능력과 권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질그릇 같은 이 죄인, 이 부족한, 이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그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 안에 담겨 있으니까 큰 능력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담겨져 있냐 하는 것이죠. 우리 속에, 질그릇 속에 금이 담겨져 있으면 보석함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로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뽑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 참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보면 한참 지고 있다가 그 연장전 끝나기 오 분 전에 딱 역전골을 넣어가지고 승리하는 그러한 게임을 우리가 보죠. 또 농구 선수들 막 농구하다가 보면 마지막 딱 끝날 때 말이죠. 멀리서 공을 휙 던졌는데 그게 휙 날아가가지고 쏙 들어감으로 그 승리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 일 남은 이천이십 년도 이제 맡은 일을 충실히 감당하고 요셉과 같이 아직은 끝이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할지 몰라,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남은 사일을 지혜롭게 마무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고 형통함이 있는 귀한 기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나온 발걸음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시고 새로운 길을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보내는 마음이 후회가 되는 것이 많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남은 기간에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그 섭리를 의지하게 하셔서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이제는 세상에 연약하고 부족한 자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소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처음과 나중 되심으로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부족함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마음을 위로하시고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오늘도 남은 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달려가며 승리하기를 원하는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